나는 또 이러면 웃음이.
시작합니다.
너 그거 넣을 거임.
안 돼!
미미 알루!
알루!
아, 많은 분들이 미미를 너무 보고 싶어 하셔가지고 <laughs> 티비조씨가 나온 스타
나가! 나가!
소속 아티스트.
박미미님 모셔봤습니다. 지금 미미가 주인공인 썰을 풀어볼 거예요.
근데 좀 가슴이 아픈 썰이죠.
아, 맞아요.
네. 저희가 외국인 200명 모인 그 농장에서 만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때 뭐 썸남도 있고 뭐 이랬었어요. 이랬는데 이제 히스토리가 많아요, 그곳에서.
히스토리가.
아유, 이건 말 못해 나는.
그런데 이제 근데 미미가 이제
인스타로 와.
<laughs> 얘기
많이
찾아보세요.
셋 다 계정 홍보해.
남겨주세요.
인스타 계정. 놀러오세요.
안영미처럼 홍보했대.
저희가 뭐 거기서 이제 역사가 많은데 미미가 그때 이제 그 이탈리아 친구 머리 두상이 아주 예쁘고 눈이 너무 아름다운, 그러니까 그 친구가 눈 색깔이 너무 예뻐서 제가 한번 그 친구한테 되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눈이 바다 같이.
너는 눈 색깔이 뭐야? 파랑색이야? 초록색이야? 나는 내 눈 색깔을 정의할 수 없어. 어느 날은 파랑색으로 보이기도 하고 어느 날은 초록빛으로 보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금빛처럼 보이기도 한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어쩜.
그래서 <laughs>
알고 보면 컬러렌즈 아니야. <laughs> 오렌지 모델.
투루야 투루야.
근데 진짜로 눈이 너무 아름다운 친구가 있었어.
오렌지 모델? 저 눈이 너무 아름다워. 자기 건데, 자기 색깔인데.
자기 건데. 근데 이탈리아 남자가 있었는데, 그리고 또 mature야.
진짜 바다 같아.
Mature. 나이가 이제 좀 있는데 너무 어른스럽고 정말 기댈 수 있는 점잖은,
맞아. 약간 섹시하고
난
섹시하고, 그러니까
지단 닮았어, 약간.
우리 아저씨야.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돼?
나의 아저씨.
그 농염 뭐라고 해야 돼? 그 나이 많은 관능미 표현하자면 이 친구야.
어른 섹시, 어른
어른 섹시,
으른 섹시,
섹시.
30 섹시였어요.
너리
30
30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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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딱 30였어 그때.
그 친구랑 미미랑 썸 타는 사이였어요. 이렇게 있었는데.
이름을 우리가 또 가명을 하나 정하죠.
아, 가명을 정했는데 저 이탈리아 사람이니까 좀 친근하게 알베르토라고
베르토.
아니 이게 상상이 안 갈 수도 있어.
그 이분이랑은 전혀 상관없어요. 그냥 저희가 친구랑 이제 썸을 타고 있었는데 저희가 저번에 지역이동썰 보셨죠?
저는 닮지 않았어요.
<laughs> 지역이동썰.
야, 여기에 있어, 여기에.
지역이동썰. 그랑 썸이 있다가 지역을 이동하게 됐어요. 근데 그 친구는 거기서 너무 직업이 좋았어가지고 그 친구는 이동할 생각이었고 거기서 지낸다고 했었고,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이동을 하게 되면서 미미가 그 친구랑
너무 급하게 헤어지는 바람에 제대로 인사도 못하고.
그래서 제대로 된 작별을 인사도 못하고 그냥 헤어진 거예요. 그리고 그 친구가 왜 30 섹시냐? SNS를 안 해.
아, 맞아.
SNS 왜 그런 거 뭐 매력 뭔지 알죠? 매력 포인트. SNS를 아예 안 한 친구라서 소식을 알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멀어지게 되고 이제 잘 연락도 못 하고 9개월 동안 이제 그 친구랑 연락도 없이 그냥 헤어지게 된 거죠.
헤어진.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꼭 그 친구만 유독 내가 가이라에서도 보고 싶다.
맞아, 맞아.
아, 맞아. 그리워하고 미미가 나쁜 여자거든요.
가슴앓이를 했지.
<laughs> 그 미미가 남자랑 끝나면 끝난 남자 되돌아보지 않는
난
뒤도 안 돌아보는
성격이야.
개야.
사람인데.
<laughs> 조심해 맨날 하는 거야.
박미미는 쫓아가면 도망가고 도망가면 쫓아오는 여잔데
얘가 걔는 그렇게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고.
좀 생각이 난다.
아쉬웠어. 아니 자기가 먼저 너무 섹시하게 날 꼬셨다고.
근데 이제 저희가 한 가지 알고 있었던 거는 그 친구가 농장 생활이 끝나면 시드니로 돌아간다는 것만 알고 있었어요. 그 친구는 이제 저랑 저도 친했어요. 친했는데 그 친구랑 술 먹을 때 얘기를 하다가 그 친구가 이러는 거예요. 자기가 시드니에 있을 때 레스토랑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 레스토랑이 자기가 너무 좋고, 왜냐면 그 레스토랑이 오페라 하우스 앞에 있는 그 바다가 쫙 보이는 너무 멋진 레스토랑에서 자기가 일을 했대요. 근데 이제 사장님이랑도 사이가 너무 좋고 다시 시드니에 가면 그 레스토랑에서 일할 거다. 들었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나. 헷갈렸었어. 그리스인지 이탈리아인지. 3월 달에 저희가 UMF를 시드니에서 하는 UMF를 끊었어요. 그래가지고 6개월 만에 저희가 이제 다시 재회를 하게 된 거예요.
시드니에서.
시드니에서.
네, 근데 저희는 이제 알베르토가 지금쯤이면 시드니에 넘어왔을 상황이라는 걸 저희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확실하진 않죠.
근데 확실치 않았어요. 이렇게 소식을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죠. 어디 있는진 모르지만 아마도 걔가 그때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혹시 시드니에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러면서 이제 저희가 맨날 그 UMF도 가고 뭐 시드니에서 쇼핑도 하고 막 밥도 먹고 이러고 돌아다닐 때 맨날 장난으로 걔가 머리가 빡빡이니까 지나가는 빡빡이 보면 쟤 알베르토다, 알베르토다 이러고 저 알베르토다 어디 어디 그러면 그래서 버스에 무슨 빡빡이 보면 저기 알베르토다, 알베르토다 그래서 장난으로 그냥 계속
그리고 내가 어디 어디 뭐?
그러니까 미미를 놀리고 싶어가지고 우리가
그러고 놀랐어요.
짓궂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미미는 혹시나 하는 기대감에
아.
맞아.
혹시나 시드니, 근데 시드니 사시는 분도 알겠지만 정말 크고 사람도 너무 많고 마주칠 수가 없어요.
마주칠까. 시드니가 크잖아. 맞아.
괜히 대도시가
마주칠 수가 없어.
맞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시드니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몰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계속 그럼 미미는 왜 그래 아니잖아 이러면서도 얘가 심장이 계속 뛰는 거야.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막 놀리지 말라고 이러면서
맞아, 맞아.
<laughs> 왜 그러는데?
계속. 우리가 시드니에서 3박 4일인가 있었는데 이틀 내내 3일 내내 그렇게 놀리다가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오페라하우스를 가게 된 거예요.
맞아. 진짜 3일 내내 놀려서.
오페라하우스 갔는데 그때 생각이 난 거예요. 얘가 자기 만약에 시드니 오면은 그 오페라하우스에 있던 그 레스토랑에서 같이 다시 일할 거래. 그래가지고 갑자기 미미가 저한테 물어본 거야. 언니 그럼 그 레스토랑 이름 알아? 이랬어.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모르지. 거기가 레스토랑이 수두룩 빽빽해.
맞아. 맞아.
바다를 따라서 쫙 레스토랑이랑 바가 빼곡히
맞아. 한가득 있어,
진짜.
한가득 있어.
한가득. 근데 그날이 마지막 밤이어가지고 우리가 그러면서 아 결국에는 뭐지 알베르토를 못 보고
음.
아 맞아 맞아 마지막 날.
가네. 우리가 미미가 <laughs> 거기를 이제 시드니 하버를 이렇게 걸어가다가 맞아.
너무
와가지고 근데 미민 내신 기대를 했던 거지.
응,
자기가
나
어,
혹시나 볼까 그랬는데 마지막 날까지 못 보니까 미미가 좀 슬펐던 거지.
기대했어.
응, 응, 응,
그래가지고 북받쳐 올라와서
본명을 근데 고래고래.
응. 알베르토.
알베르토!
근데 성까지 몰라요. full name을 잘 안 부르잖아요.
아 근데 거기서 길거리에서 알베르토 어딨어?
근데 그냥
막 이랬어요.
왜냐면 나는 이제 한국에 가는 거여가지고 영영 못 보니까.
그러면 영영 못 보니까 아예 인생에서 못 보니까.
근데 그 앞에 우리가 레스토랑 같은 걸 지나갔어요. 근데 알베르토 씨라면서 아 진짜 웃기다 하고서는 진짜 웃기다 하고 딱 지나갔는데 저기 누가 또 서빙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 서빙하는 남자가 또 빡빡인 거예요.
진짜 딱 코너를 딱 돌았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미미한테 저기 또 빡빡이다.
그냥 장난으로.
저기 알베르토.
알베르토인데? 알베르토야 언니! 알베르토야! 이렇게 한 거야.
야, 하지 말라고 이제 진짜 완전 정신 하지 말라고 진짜.
근데 우리가 양치기 소년처럼 너무 거짓말하니까 미미가 떨리면서도 거짓말하지 마!
하지 마. 그만해. 그만해.
아, 하지 말라고.
아, 하지 말라고 이러면서
그리고 원래 진짜 바랐던 상황 오면 안 믿는 거 뭔지 아시죠?
그리고 안 쳐다보는 거야. 우리가 아, 보라니까?
어. 아니 근데 보는 맞는 거야.
맞아. 그래서 나까지.
어.
그래서 내가 수행가 언니 맞지?
근데 진짜 나 지금도 떨려.
이러면
<laughs> 맞았으면 좋겠으면서도 진짜 맞으면 어떡할까 하는 그런 생각을 진짜 오만 생각이 다 들면서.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야 가보자. 근데 제가 근데 약간 이런 거 잘 끌고 가거든요.
응, 맞아.
그래서 야 따라와 따라와 이러면서 얘 손을 잡고 막 걸어갔어.
응. <laughs> 맞아.
막 걸어갔어. 그래서 그 레스토랑이 아예 야외 레스토랑이야.
맞아.
아예 다 좌석이 야외.
맞아.
얘 손을 잡고 막 끌고 갔어. 근데 진짜 웃긴 게
<laughs> 아니 그게 미미랑 나는 굴을 못 먹어요. 안 좋아해요 굴을.
얘 손을 잡고 끌고 갔는데 이렇게 들어갔는데 갑자기 박피비도 여기 굴 레스토랑인데
홀린 듯이 걔만 보고 결국은 그 레스토랑 들어간. 여기 굴 전문점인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굴 판다고.
이러는데 우리 이미 안 들려. 우리는 나중에 알았어. 그 얘기하는데 안 들려. 그냥 빨리 맞잖아. 빨리 들어가. 들어가.
야 됐어 그냥 빨리 따라 들어와. 얘 마지막 일생일대 순간이야 이러면서 들어가서도 웃겨.
진짜 신기해. 기분이 어떠세요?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DJ 스네이크. 너가 DJ 스네이크 보면 그러는 것처럼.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아니 길 지나가는데 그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딱 있어?
들어가서 앉았는데 걔는 우리를 못 보는 거야.
응. 맞아. 일을 하고
걔는 너무
서빙하느라
있으니까.
바빠서 서빙을 바빠.
바빠가지고.
같이 박미미가 계속
엉덩이가 막
<laughs>
엉덩이를 들썩들썩.
들썩들썩 해가지고 막 내가 여기 앉아있었어.
들썩들썩 안절부절.
근데 서빙하다 가자.
그래가지고 미미가 맞아.
이게 둘이 눈이 딱 마주친 거지.
미미가 아 알베르토 <laughs> 되게 아련하게 불렀어.
그랬더니 오 이러면서
맞아, 맞아 맞아. 걔가 와가지고 야 너네 뭐야 이러면서 막 완전 우연이다 걔가 이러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아 우리 시드니에 있는 내내 너 찾아다녔거든 이렇게 농담인 척 말했지. 사실 진짜였는데 알잖아 니 스토커인 거.
사실 진짜였는데. 사실 진짜였는데.
<laughs> 그래서 걔가 아 진짜 웃기다. 그래 그래.
<laughs> 그래, 웃기다. 엄청 친한 사이였는데 걔가 SNS 잘 안 해서 우리가 연락 안 한 거지. 만나니까 너무 반가운 거예요.
맞아. 너무 반가운 거야.
그래가지고 걔가 우리를 안고 막 걔가 막 어떻게 알고 왔어?
맞아.
그래서 우리 몰랐지. 우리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가 너 같은 사람 있길래 우리 한번 들어와 봤어.
맞아.
막 이랬더니 걔가 농담인 줄 알고 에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진짜야.
맞아. 어 맞아. <laughs> 진짜.
우리 굴도 못 먹어.
우리 그리고
<laughs> 굴도 못 먹는데 너 때문에 간 거야 이 바보야.
우리 시드니 내내 네 이름만 부르면서 다녔다고 이 바보야.
아니 박미미가 진짜 웃긴 게 얘는 자기 썸남인데 오히려 너무 떨리니까 말을 못 하는 거야.
맞아. 맞아. 자기가 말을 못하는 거야.
나만 걔랑 뭐 엄청 떠들고 수영이만 장난치고 이러다가 그때 그래서 제가 얘를 너무 밀어주고 싶은 거야.
인사하고 맞아. 우리는 막 반가워서 그러는데.
그래서 내가 야, 얘 생일이야.
응.
알았어?
맞아.
이랬어요.
맞아.
걔한테. 그랬더니 걔가 어 생일이었어? 이러면서 막 축하해 막 이러는 거예요.
응. 맞아.
근데 얘가 어 막 이러면서 어.
응. <laughs> 어. 너 그래서 막 올해 몇 살 됐어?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또 나중에 대답을 못해. 그냥 정말 평범한 질문인데 <laughs> 이러고 있는 거야.
나 몇 살이었지? <laughs> 나 몇 살이지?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얘네가 해산물 잘 못 먹잖아요. 그래서 그래 메뉴판을 봤는데 메뉴판이 너무 어려운 거야.
맞아. 비싸긴 개 비싸고.
은근히 막 엄청 너무 비싼 거야. 근데
맞아.
진짜 엄청 비쌌어.
우리가 거길 들어갔는데 가오가 상하면 안 되잖아. <laughs> 그래 돈이 없지 우리가 가오가 없냐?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laughs>
난 돈도 있었어. 난 포켓머니.
어.
그래가지고 솔직히 근데 좀 놀랐잖아. 솔직히
좀
좀 놀랐어.
좀 놀랐어.
놀랬어.
그러니까 우리가 못 살 정도는 아니지만 예상한 지출은 아니었어.
돈은 있었지만 우리가 그 정도로 우리가 지출할
Everything.
Everything.
Yes. What would you like?
근데 이것도 엄청 자세하게 얘기해준 거야. 이거는 연어 스테이크고 이거는 뭐 파스타고.
자상해.
그래서 우리가 아 이거랑 이거 이랬더니 걔 근데 갑자기 너네 네 명인데 그것만 시켜 이러는 거야.
소스.
그래서 우리가 또 당황해서 아 그래 그럼 또 다른 것도 좀 볼까? 이러고 진짜 비싸다. 갑자기 또 술은 안 시켜 이러는 거야. 우리가 또 거기서 아 씨, 그러면서 술 메뉴판을 딱 봤는데 와인이 너무 비싼 거야.
와인 졸라 비쌌어.
와인도 추천해줘 이랬어.
추천해줘.
했더니 걔가 화이트 와인이 어울릴 거래. 그래가지고 저 벌벌 떨면서 그럼 이거 한 개 이러면서. 근데 그러고서 음식이 나왔는데 진짜 맛있었어.
맛있긴 맛있었어.
아 진짜 맛있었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와인 먹으면서 했는데 아 못 당해네.
아유, 미남한테 못 당해네.
우리 또 미남이 추천해주면 다 시켜버리잖아.
그래 또 맛있지 뭐야.
또 우리 오랜만에 봤다고 감자튀김도 한 바가지 갖다 주고.
어떡해. 맞아 맞아.
아니 갑자기 우리한테 오더니 아 자기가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우리한테 서비스 줄 거라고.
<laughs> 너가 주는 거 다 좋지 뭘.
아 다 좋지 뭐 이랬는데 미미가 밥을 먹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 걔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맞아. 맞아. 근데 저렇게 아름다운 빡빡이는 이 세상에 몇 왔다. 온다 왔다 왔다.
말을 잃었어요. 그의 미모에. <laughs> 손이 떨릴 지경이에요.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이게 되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거야.
응. 응. 맞아. 아니
아 걔가
우리 아저씨를.
그리고 맞아. 그리고 거기에 같이 일하던 여직원분들이 다 걔만 쫓아다니고 그리고 걔가 우리가 친구라서 계속 우리 테이블에 오니까 할 일도 없는데 계속 우리 테이블에 있는 거였어.
내 건데.
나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아직 음식이 남았어. 근데 그 어떤 여자가 내 앞에 있는 접시를 치우려고 하는 거야. 나 아직 다 안 먹었는데 이거 왜 가져가 이렇게. 그래서 아 미안 못 봤네 하고서 이러고.
아니 스테이크가 이만큼 한 덩이가 남아있는 바도 있었어.
그래.
야외 바가 있었는데 우리가 보는데 야외 바에 있는 애들이 걔 알베르토가 바에 오기만 하면은 자꾸 말 걸고 막 <laughs> 난리가 난 거야.
자꾸 터치해. 그거 내 건데. <laughs> 아이씨.
근데 알베르토는 되게 누구한테나 상냥하고 되게 젠틀한 애란 말이에요. 그래서 걔가 막 선은 또 확실해.
근데 또 선은 확실한 남자.
그러니까 미미는 또 막 질주에 눈이 막 이글이글 해가지고 막 쟤 뭐야? 왜 자꾸 말 걸어? 막 이러고. 아 그리고 거기에 여자 매니저가 있었는데 그 매니저가 알베르토를 계속 쉬운 일만 시켜주고 알베르토가 막 엄청 바쁘게 서빙하고 이러니까 알베르토 그 숟가락 닦는 일 뭔지 알죠?
응. 맞아.
우리가 어우 쟤 여기서도 인기가 많네 이러면서 이제 알베르토가 갑자기 우리한테 오더니 자기 사진 한번 찍으면 안 되냐?
응. 응.
아 좋지 좋지 이러면서 내가 이따가 나 지금 좀 있으면 일 끝나니까 일 끝나고 올게.
응.
그럼 그때 같이 사진을 찍자.
응.
이제 알베르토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하는데 이제 미미는 약간 마음이 쓰여가지고 아 얘 안 나올 것 같아.
응.
그냥 가자. 왜? 같이 사진 찍어준대잖아. 이렇게 하고서 제가 계속 이렇게 보다가 알베르토랑 눈이 딱 마주치면서 이렇게 우리 갈 거야.
응.
우리 갈 거야. 와. 와 이래가지고 알베르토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그 거기 유니폼이 멋지더라고.
맞아.
셔츠야 또.
맞아. 그리고 또 흰 색깔 이렇게 앞치마 해가지고 핏이 또 그냥 끝장나. 우리 오빠 진짜 어떡할 거야.
니네 오빠 아니야.
<laughs> 누구 오빠?
여기 아저씨야.
아저씨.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걔가 와가지고 우리한테 다 같이 엄청 사이좋게 사진 찍고 근데 민민 그때도
경직. 사진 보니 나는 웃고 있다고 생각했어. 근데 완전 경직.
완전 경직하고.
그러고 나서 우리가 계산을 하러 갔다. 근데 그 계산을 그 여자 매니저가 하고 해주고 알베르토가 우리를 따라왔어. 그래가지고 막 우리 이제 갈 거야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그 여자 매니저가 어, 뭐야 너네 아는 사이야? 이러는 거야. 내가 똑똑히 봤거든. 우리 사진 찍을 때 우리 계속 쳐다보고 있어.
막 어떻게 아는 사이인데? 이러면서 인사하면서 우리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왜 끼어드세요?
그럼 <laughs> 그래서 아닌 애들 나가라고.
아니 근데 아 그리고 또 웃긴 게 나가라고. 우리 반 아닌 애들 나가라고. 우리끼리 시간 보내고 싶은데. 아무튼 그러고
다 나가 나랑 아저씨만 이렇게.
아니 한 명 끼어도 돼. 거기 사장님.
아 사장님.
사장님. 네, 사장님이 한 40대 정도 돼 보이셨는데 너무 미중년인 거야. 진짜 알랭드롱 느낌.
아 인정.
진짜 알랭드롱. 그 사장님이 너무 섹시하고 너무 멋있는 거야.
미중년.
그러면서 그 사장님이 약간 그 우리 서비스 줄 때도 사장님이 거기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막 맛있게 먹으라.
So sweet하게. 맞아.
아 그리고 우리가 술을 왜 또 시켰냐면 한 병 더 시킨 이유가 있어. 우리가 한 병을 다 먹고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사장님이 오더니 너네 술 다 먹었니?
아, 맞아.
이러는 거야. 우리가 거기서.
또 홀린 듯이 한 병 더 줘.
아니 메뉴판 좀 줘볼래?
한 병 더
이래가지고 사장님이 또 홀려가지고 우리 또 잘생긴 남자 못 당연해.
거기는 그렇게 잘생긴 사람만 뽑나 봐.
그니까.
그러니까 아 또
사장님 잘생겨서 그런가?
응.
미녀는 미남 보면 지갑이 열려. <laughs> 못 당해내.
그래가지고 이제 계산을 할 때 보니까 네 명이서 저녁 한 끼 먹었는데 300불이 나온 거야.
한 끼 먹었는데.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미쳐버려.
근데 완전히 worth it이었어.
계산했지.
맞아. 근데 월시시였어.
근데 진짜 맛있고 그리고 솔직히 여행 가가지고 그렇게 view 좋은 데서 다른 분들도 전 추천해요.
맞아.
여행 갔으면은
맞아.
해시태그 view 맛집.
여기 레스토랑 어딘지 말해드릴 수 없지만 그 오페라하우스 앞에 진짜 레스토랑이 이렇게 쭉 이어져 있다.
맞아. 맞아. 알베르토가 아니었어도 거기서 먹었어도 후회 안 했을 것 같아.
왔어. 우리 완전 flex 제대로 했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계산을 하고 나왔어.
찢었다.
여기부터가 웃겨.
매니저.
그래서 우린 걸어가고 있었어. 아, 너무 맛있었다. 잘 먹었다. 아쉽다. 다시 못 만나겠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 나랑 수영이랑. 다시 못 만나겠지 했는데 갑자기 박미미가
나
뭐야? 오해라잖아. 미미 오해라잖아. 어디 가? 달려가게? 다시 돌아가게?
나 이 동영상 제이니한테만 보여줄게.
제이니. 아, 눈물이 나는 거야.
어, 맞아.
이게 끝이잖아. 난 이제 한국에 돌아가려고 원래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
응,
근데 그렇게 만난 것도 너무 반갑고 한데 내가 너무 경직돼서 말도 못하고 한 게 내가 너무 싫은 거야 또.
응, 응, 응.
영어가 하나도 기억이 안 나더라고 진짜.
응.
지금도 눈물 나.
우리 집 가훈이 있었어.
아, 우리 집 가훈이 뭐였냐면
뭐였냐면 남자 때문에 우는 미친년은 되지 말자.
남자 때문에 우는 미친년은 되지 말자. 이게 우리 가훈이었거든요.
근데 그날의
그 미팅 런이 쳐져.
그 미친 건 네가 미친 거겠죠.
미친년은 년.
우는데도 그때 박 PD를 그때 처음 만난 박 PD 팔을 잡고 너무 의지돼.
아, 맞아 맞아. 심지어 어.
여기다
울고 박피는 그렇게 안 친하니까 날 보면서
나 진짜 이랬어. 어머, 진짜 좋아하나 봐.
나한테 우리가 그 오페라하우스에 있는 화장실을 가자.
난 진심이었어.
너 진정 좀 하자. 심지어 그 레스토랑에도 화장실이 있었을 텐데 얘가 눈치 보여가지고 화장실도 못 갔어.
난 요정 이미지로 남고 싶었어, 아저씨한테.
아니 진짜.
겁나 사랑했다.
응.
넌 아직도 내 맘 모르겠지.
정말 지독하게 사랑했다.
나쁜 놈, 지가 먼저 꼬셔놓고.
맞아. 근데 그건 좀 나빴다. 자기가 꼬셔놓고서 왜 그렇게 섹시해?
아니 근데 자기가 꼬실 때는 이렇게 꼬셨어. 막 알베르토가 그 그랜텀에서 제일 잘생겼었어.
음, 음,
제일 섹시했어. 근데 이제 우린 친한 친구니까 항상 얘기를 했었지.
음, 음, 음.
너가 제일 잘생겼고 여기 너가 여기서 제일 섹시하고 너무 아름답고.
네 눈이 너무 아름답고.
근데 걔가 언제 한번 미치더니만 갑자기 나한테 어!
음. 확 들이대? 응.
너 내가 제일 섹시하다 그러는데 왜 나 왜 가만히 둬? 이러면서.
참네.
이게 꼬신 거지 뭐야.
너무
자기를 왜 가만히 두냐. 근데 내가 어떻게 해?
<laughs> 가만히 안 두지.
가만 안 둬.
근데 미미의 첫사랑이야 거의 이 정도면.
음. 거의 첫사랑. 왜냐면 미미는 사랑이라는 걸 모르는 여자인데 태어나서 남자 때문에 운 거 처음.
난 몰랐어. 사랑이 이렇게 힘들다면 나 다시는 안 할래. <laughs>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미미의 첫사랑 썰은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오늘은 교훈 없나요?
남자 때문에 우는 미친년은 되지 말자.
남자 때문에 우는 미친년은 되지 말자.
오늘의 교훈입니다.
하트를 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까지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